자, 이처럼 칭찬은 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반대로 칭찬을 받는 사람은 앞으로의 삶의 힘과 용기, 그리고 삶의 원동력까지 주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우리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사랑의 공동체, 칭찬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모임이 축소되고 또 활동들이 제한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날로 날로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만날 때마다 우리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좋은 점, 잘한 점, 긍정적인 부분들을 서로 격려하고 칭찬할 수 있는, 그래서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